안녕하세요, 사라입니다. 삶의 질을 수직 200% 상승시키는 로봇 청소기를 추천합니다. 이제 청소하기 지쳤나요? 완전 자동으로 청소해주길 바라나요? 층간소음에 청소기 돌리기 힘든가요? 물걸레 자동흡입, 걸레 세척 사용자, 편리 등 후기가 많은 제품으로 선정했습니다. 흡입력이 강하면서 복층을 청소를 원한다면 1번. 무난하게 모든 기능이 가능하면서 가성비를 원한다면 2번. 지난 버전이지만 많이 사용하면서 무상해지가 우선을 원한다면 3번. 마지막에 세 가지 비교표가 있으니 참고하세요. 더 자세한 내용은 댓글창을 확인하세요. 1. 로보락 S7 맥스 얼트라 로봇 청소기 큐백 TSC. 강력하게 흡입하고 물걸레 청소를 하면서 먼지 처리와 걸레 헹굼 건조까지 완벽한 청소를 위한 로봇 청소기. 오토 시스템으로는 물걸레 자동 세척하고 물걸레를 자동 건조시킨다. 먼지를 자동으로 자동 급수한다. 도크 자동 세척하고 열풍 건조도 한다. 청소 성능은 물걸레 오토 리프팅, 물걸레 고속 음파 진동으로 꼼꼼히, 실리콘 브러쉬, 500파 강한 흡입력, 장애물을 피하는 자동 회피 시스템, IP 적외선 감지하고 장애물을 회피한다. 앱 사용으로 인한 안정성과 편리성, 복층 청소 가능, 음성 명령으로 간편 사용, 진입금지 구역 추천으로 화장실 등 기타 지역으로 제한시킬 수 있다. 최적 경로 탐색으로 첫 청소보다 6배나 빨라진다. 충전 속도로 신속한 청소 재개. 후기로는 알아서 방스캔을 하고 청소를 해줘서 좋았다. 걸레를 빨아주고 말려주고 다시 끼워주는 것이 좋았다. 그리고 친구 추천으로 알게 되어 구매했다는 후기도 있습니다. 2. 샤오미 로봇청소기 X10 스마트 클리닝 올인원 스테이션 패드 세척, 패드 건조, 먼지통 비움, 물통 리필, 패드 리프팅까지 모든 것을 자동으로 해결 가능. 자동 먼지통 2.5리터 더스트 백에 60번가량 먼지통을 비운다. 자동 패드 세척, 자동 물탱크 리필, 자동으로 로봇 청소기에 물탱크를 보충해준다. 자동 패드 건조 2시간 안에 습기와 냄새를 효과적으로 제거한다. 초정밀 센서로 장애물을 안정적으로 회피한다. 스마트한 청소 경로를 설정하는 레이저 내비게이션. 카펫이 젖지 않게 흡입력으로만 청소 가능. 4000파이 강력한 흡입력. 샤오미 제품 연동 가능. 청소 공기청정 시작으로 집안 공기를 청정하게 할 수 있다. 스마트폰을 통한 원격 제어 청소 예약 제한, 구획 청소 맞춤형 청소.
지속적인 시스템 업그레이드로 관리할 수 있다. 후기에는 청소를 대신해줘서 만족스럽다, 가성비가 좋다, 여유시간이 많아서 좋다 등이 있습니다. 3. 에코백스 디보티십 옴니 로봇청소기 DBX53. 청소 후 자동으로 물걸레를 세척해주면 청소기 내의 먼지 또한 자동으로 비워준다. 물걸레 자동 세척 후 자동 열풍 건조해준다. 4단계의 파워풀한 딥 클리닝 시스템. 5000파 흡입력으로 먼지를 강력하게 흡입한다. 퀵 매핑으로 360도 초고속 스캔으로 실내 구조 파악해 최소 경로 설계. 똑똑해진 카메라 센서로 정교하게. 다양한 기능 지원. 카펫 감지, 낙하 방지, 장애물 회피, 문턱 넘나들기. 안전한 키즈 락 설정. 넉넉한 대용량 배터리. 사용 후기에는 물걸레 세척 건조까지 모든 것이 가능해서 좋다는 평이 많았습니다. 로봇 청소기 3가지의 기능 비교입니다. 자신에게 맞는 한 가지를 선택하세요.